제 차 이거 하나인데 팔면 어떡해요?
그렇지.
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어요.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쉬어가겠습니다. 지도 생각을 못했어요. 그런데
<laughs>
리앙카. 안녕하세요. 리앙카 서울리안.
<laughs> 권학원입니다. 그거 알아?
뭐 자꾸 맨날 맨날 뭘 그렇게 알아?
<laughs> 연기. <laughs>
<laughs> 이거 되게
여러분, 모델 Y 가격이 엄청나게 인상이 됐더라고요.
올랐잖아요.
제가 처음에 모델 Y 구매할 때 시작가가 약 7천만 원이었어요.
네.
근데 지금 주문을 하려고 하면 롱 레인지가
지금 얼마야? 7,899만 원.
7,900만 원.
900이야. <gasps> 거의 900만 원이 올랐네.
거의 8, 900만 원? 오, 그만큼 오른 거지. 미쳤나 봐, 얘네들.
돈 번 거야? 설마?
돈만, 주식도 안 했는데.
<laughs> 아, 근데 저는 진짜 깜짝 놀란 게 처음에 이제 모델 X가 리뉴얼이 됐잖아요.
<laughs> 수가 있어? 그렇죠.
그리고 그 발표를 한 다음에 주문만 넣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한 대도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1년이 지났는데 한 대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때 제가 처음에 발표했을 때는 슬퍼했죠. 나 산지 얼마 몇 개월 안 돼서 왜 리뉴얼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면서 슬퍼하다가 올해 한 6월인가 5월인가 그쯤에 얘를 팔고 다시 사도 괜찮겠다 싶어서 주문을 넣어놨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주문을 넣었을 때 저 롱 레인지로 주문했거든요. 그게 시작가가 1억 2,499만 원이에요. 근데 지금 주문하려고 하면 여러분 아직 안 나온 차입니다.
주문을 하려고 하면?
저도 똑같이 받아요. 그런데 지금 시작가가 모델 X 1억 3,999만 원.
<gasps> 1억 4천.
1억 4천. 와, 대박이네.
<laughs>
거의 1,500만 원이 올랐어요.
계속 이렇게까지 오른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일단은 얘는 언제 나오지?
그럼, 그럼.
기분이 막 좋았던 찰나에 더 그거 알아? <laughs> 지금 차 있잖아요.
또 뭐야? <laughs> 요 차, 요 리앙카.
이 차, 지금 타고 있는 이 차가 중고가가 말도 안 되게 높더라고.
아, 저도 그 소식을 들었어요. 중고가가 새 차 가격보다 비싸게 팔린다는 그 어떤 어렴풋한 그게 사실인가요?
말도 안 돼. 예. 이 소문은 이전에 들었어. 모델X의 오너분께서 저한테 안 파냐라고 해서 내 차는 하나인데 이거 없으면 어떡해요? 라고 하고 이제 별 생각이 없었거든요. 이제 왜 팔라고 하는지도 생각을 못했어요. 그런데 학교 선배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지금 모델X 살려고 하는데 이러면서 이제 연락이 왔는데 100D 있죠. 그러니까 제 차 롱 레인지로 나오기 전 모델. 그거보다 1년 전 모델인 100D가 1억 3천에 팔린다는 거야.
대박.
심지어 내 차보다 더 전 모델이라서 에어 서스펜션도 없고 그냥 그런 모델이거든? 근데도 1억 3천에 팔린대.
1억 3천에.
그래서 아니 차가 내가 그쯤 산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팔릴까라고 생각을 하고 나는 얼마에 샀지? 너무 궁금해진 거죠. 그래서 내가 얼마에 샀는지를 봤어. 1억 1,599만 원에 시작을 해서 뭐 이제 뭐 옵션 넣고 하다 보니까 1억 2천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옵션 추가하고.
거기에 이제 나는 산 다음에 FSD를 넣었거든요. 그게 한 1,000만 원쯤 했어요.
1억 3천.
그 FSD를 넣어서 1억 3천이 됐는데 그 차는 100D에
에어 서스펜션 없고.
그리고 FSD도 추가가 안 돼 있는 모델이 1억 3천에 판매가 된다는 거예요.
없고. <gasps> 미쳤다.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나도 궁금한 거야. 그럼 그렇다면 내
팔아야지. <laughs>
차는 지금 팔면 얼마일까? 이거 너무 궁금해서 헤이딜러에 올려봤죠.
헤이딜러에 올렸잖아. 이때 신나가지고 저한테 공유를 했었거든요.
<laughs> 딜러분께서 제 차를 구입할 때 가격에 판매 가격은 아니고 1억 3,200만 원에 가져가겠다.
그럼요. 이게 제일 높은 가로 입찰이 됐더라고요.
저 아까 입찰이 됐어요.
그치.
진짜? 나는 1억 2천에 샀는데? 그리고 심지어 1년이 지났잖아요. 제가 1년을 열심히 재밌게 싣고 탔는데 1억 3,200에 가져가겠다고 하니까
실컷 타고 다녔지. 아니 원래는 차를 타면 차값이 뚝뚝뚝 떨어져야 정상인데 얘는 이게 오른다는 게 일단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니까.
떨어져야죠. 지금 1년이 지나. 그건 나는 공짜로 차를 탄 셈이잖아요. 그게 너무 너무너무 놀래서 헉, 이거를 진짜 팔까? 하는 생각을 이제 하던 찰나에 갑자기 또 하나의 생각이 난 거죠.
<laughs> 머리를 많이 굴렸어.
이게 많이 굴렸어.
<laughs>
<laughs> 뭐가 생각이 나냐면 모델 Y를 예전에 제가 주문을 해둔 게 있었어요.
맞아, 맞아.
사실은 이거를 이제 취소를 하려고 했었는데 몰라, 그래서 취소를 막 넣어놓은 거.
언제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어가지고 일단 넣어놓은 거.
혹시나 빨리 나올까 해서 롱 레인지로 넣어놓은 게 있었는데 얘가 갑자기 가격이 올랐다는 거야.
또 갑자기 뚝 다 오르더니 올랐어.
모델 Y가 올랐다는 거야. 그래서 아, 얘를 뽑아야 되나? 이 생각을 했어요.
취소하면 안 되겠다.
<laughs> 취소를 하면 안 되겠다.
그렇죠. 취소하면 안 되죠.
그렇다면 모델 Y를 일단 뽑아서 얘를 모델 X를 팔고 난 Y를 타고 있다가 다른 X가 오면은 이걸 또 팔면 나는 돈을 버는 일이 아닐까.
뭔가 혼자 실컷 재밌는 건 재미는 다 보고 차는 그대로 팔고.
<laughs> 그런 생각을 이제 막 한 거예요.
하게 되지.
<gasps> 그런데 하나의 변수를 생각을 못했어요.
아, 뭐예요?
<laughs> 지원금.
뭔가요? 아, 그쵸.
정부 지원금. 모델 X는 사실 지원금 대상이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지원금을 안 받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또 하나를 구매를 해도 그 친구한테는 받을 수가 있어요. 지원금을. 근데 이미 소진이 다 돼서 이 지원금으로 받고 이제 차를 출고를 하려면 내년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올해는 맞아, 다 소진됐죠. 그쵸. 내년 돼야 되죠.
내년 뭐 2월 혹은 3월이 될 것 같은데 그럼 그때까지 이 차를 타야 되나 이 차를 먼저 팔아야 되나 이 고민을 엄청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저는 모델 X를 팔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팔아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죠?
지금이 기회입니다.
<laughs>
<laughs> 팔고 모델 Y 타다가 오, 야, 그쵸.
타다가 이제 나오면 또 하면 되지. 왜냐면 그 모델 X가 언제 나올지 몰라.
그러니까. 근데 모델 Y도 가격이 또 심지어 올랐고 하니까 되게 좋은 타이밍에 뭔가
올랐으니까. 나 올해 뭔가 될 건가? 아, 올해 다 거의 다 지나갔네.
올해 다 지나가가지고 내년에 뭐 될 건가 봐.
<laughs> 될 건가 봐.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
<laughs>
오르기 직전에 계약하신 분들이 있더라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와, 큰 숨 돌렸다.
전날 계약했는데 이제 옵션 바꾸면 안 되겠네요.
갑자기.
뭐 이런
아, 옵션을 바꾸면 안 되는구나.
옵션을 바꾸면은 다시 이게 바뀌거든.
아, 재설정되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미 주문하셨다면 옵션 변경은 하시면 안 돼요.
그래, 그리고 일단 취소하지 말고 일단 기다려봐.
일단 기다려봐.
잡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꾸. 맞아요. 그럼 인수할지 말지는 나중에 결정해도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래서 이제 곧 리앙카는 없어지고 모델 Y로 새롭게 태어날 수도 있다는 네, 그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네. 있다. 네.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laughs>
아직 근데 좀 실이 좀 남아서 모델 X를 보여드릴 수 있는 건 더 많이 보여드리고 또 이제 네, 그럼요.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뽑아내야죠. 뽑아낼 거는.
뽑아내야죠. 그래서 모델 Y 또 새로운 게 오게 되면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캠핑도 많이 가야지. X 팔기 전에.
맞아. 팔기 전에 가야 돼.
<laughs> 빠르게 돌아오자, 이번에.
아, 그래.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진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하나 있어.
아쉬운 거? 뭐야?
나 저거 드림케이스 어떡해?
<gasps> <laughs> 맞다.
나 또 사야 돼.
사이즈. 저도 같이 팔아. 조금 되게, 되게 싸게.
저도 가자.
그냥 되게 싸게.
되게 싸게, 되게 싸게.
많이 썼으니까.
아,
짜잔.
뭐야?
짜잔.
이게 뭐야?
이거.